안녕하십니까. 트로트 음악의 세계 구독자 여러분. 우리의 기억 속에는 특정 시대의 공기와 감정을 고스란히 담고 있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로 사람 사이의 거리가 멀어지고 경제적 불확실성으로 내일이 불안했던 이천이십 년대 초. 매주 수요일 밤이면 어김없이 온 가족을 티비 앞으로 불러 모아 잠시나마 현실의 시름을 잊고 함께 웃고 노래하게 만들었던 뽕숭아학당이 바로 그런 존재일 것입니다. 최근 방송가와 온라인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바로 그 뽕숭아학당이 새로운 시즌으로 부활하며 원년 멤버이자 프로그램의 정체성과도 같았던 찐 재간둥이 영탁님의 합류가 확정적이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대한민국 전역, 특히 중장년 팬층이 그야말로 열광의 도가니에 빠졌습니다. 아직 방송사의 공식 발표는 없지만 구체적인 정황과 함께 팬들의 염원이 기정사실처럼 받아들여지는 이 현상은 단순한 예능의 귀환을 넘어 하나의 시대적 위로와 국민적 염원의 발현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오늘 영탁의 복귀가 왜 이토록 큰 의미를 갖는지, 그 시절 우리가 사랑했던 순간들을 더욱 세밀하게 복귀하며 심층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뽕숭아학당의 성공 신화에서 영탁의 역할은 다재다능한 에이스 그 자체였습니다. 그는 단순히 웃기는 캐릭터에 머무르지 않고 프로그램의 서사를 입체적으로 만드는 핵심 플레이어였습니다. 예를 들어 전설적인 배우 김수미가 게스트로 출연했던 농촌 체험 특집을 기억하십니까? 당시 다른 멤버들이 대선배의 카리스마에 주눅 들어있을 때 영탁은 특유의 넉살과 재치로 먼저 다가가 "거머니, 제가 막걸리 한 잔 시원하게 따라 올리겠습니다." 라며 분위기를 풀었고, 함께 일을 하면서는 지친 기색 없이 구성진 유행가 한 소절을 뽑아내 김수미의 입가에 웃음이 떠나지 않게 했습니다. 방송 말미 김수미가 "형탁이는 내 양아들 삼고 싶다. 저런 아들 하나 있으면 평생이 즐거울 것이라고 극찬했던 장면은 그의 공감 능력과 친화력이 어느 정도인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또한 제일 회 뽕숭아학당 퀴즈 대회에서는 모두의 예상을 깨고 어려운 한자성어 문제와 시사 상식 문제를 연달아 맞히며 뇌섹남의 면모를 과시, 팀을 우승으로 이끌기도 했습니다. 그는 단순히 문제를 맞히는 데 그치지 않고 우승 상품으로 받은 한우 세트를 고생하시는 제작진과 나누고 싶다고 제안해 현장에 있던 모두를 감동시키는 따뜻한 리더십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처럼 그는 지성과 감성, 유머와 배려를 넘나들며 뽕숭아학당을 단순한 버라이어티가 아닌 사람 냄새 나는 성장 드라마로 만드는 데 결정적인 기여를 했습니다.
영탁의 합류설에 중장년 팬덤이 이토록 열광하는 이유는 그가 우리 세대의 문화적 자존심을 상징하는 인물이기 때문입니다. 급변하는 디지털 문화와 아이돌 중심의 케이팝 시장 속에서 소외감을 느끼던 중장년층에게 미스터트롯과 뽕숭아학당은 자신들이 주인공이 되는 문화 해방구였습니다. 그들은 영탁이 오랜 무명 생활을 딛고 실력으로 정상에 오르는 모습에서 카타르시스를 느꼈고, 뽕숭아학당에서 보여준 그의 소탈하고 인간적인 모습에 깊이 매료되었습니다. 한 오십 대 여성 팬은 팬카페에 코로나로 운영하던 가게 문을 닫고 매일같이 눈물로 지새웠습니다. 그때 유일하게 저를 웃게 해준 것이 영탁씨와 뽕숭아학당이었습니다. 제게는 단순한 티비 프로그램이 아니라 생명의 은인과도 같아요 라는 글을 남겨 많은 이들의 공감을 샀습니다. 또한 육십 대 남성 팬은 평생 일만 하느라 제대로 된 취미 하나 없었는데 아내와 함께 영탁 노래를 듣고 뽕숭아학당을 보면서 대화가 늘었습니다. 우리 부부에게 청춘을 되돌려준 선물 같은 프로그램이라고 회고했습니다. 이처럼 영탁의 복권은 단순히 한 명의 스타가 돌아오는 것을 넘어 한 세대의 가장 행복했던 추억과 감성을 소환하는 타임캡슐을 여는 것과 같은 의미를 지닙니다. 방송계 전문가들은 만약 이 꿈의 프로젝트가 성사된다면 이는 이천이십오 년 방송가를 평정할 게임 체인저가 될 것이라고 단언합니다. 김원식 대중문화평론가는 현재 방송가는 시청률 가뭄에 시달리고 있으며 특정 타겟층에만 소구하는 분절된 콘텐츠가 범람하고 있다. 이런 상황에서 뽕숭아학당의 부활은 이미 검증된 시청률과 화제성을 바탕으로 전 세대를 아우를 수 있는 유일무이한 카드라고 진단했습니다. 그는 특히 영탁의 존재는 천군만마와 같다. 그는 뽕숭아학당 종영 이후 첫 정규 앨범 엠엠엠으로 백만 장에 가까운 판매고를 올리며 팬덤의 건재함을 과시했고, 제이티비씨 힘센 여자 강남순에서는 안정적인 연기력으로 배우로서의 가능성까지 입증했다. 음악적 깊이와 연기 경험까지 더해진 완성형 엔터테이너 영탁은 새로운 시즌에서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활약을 보여주며 프로그램의 격을 한 단계 끌어올릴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실제로 영탁의 합류설이 퍼진 직후 주요 포털 사이트의 뽕숭아학당 다시보기 검색량은 평소 대비 오백 퍼센트 이상 폭증했으며 관련 유튜브 클립 영상의 조회수 역시 역주행하는 등 그의 이름이 가진 폭발적인 파급력은 이미 증명되고 있습니다.
물론 모두의 기대가 큰 만큼 넘어야 할 산도 있습니다. 전성기 시절의 영광을 재현해야 한다는 부담감, 더욱 높아진 시청자들의 눈높이를 충족시킬 새로운 포맷에 대한 고민, 그리고 각자의 영역에서 톱스타가 된 멤버들의 스케줄 조율 등은 제작진이 풀어야 할 숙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탁과 함께하는 뽕숭아학당이라는 이름이 주는 설렘과 기대감은 이 모든 우려를 상쇄하고도 남습니다. 그의 복권은 단순한 출연 그 이상의 의미, 즉 우리들의 행복했던 시절로의 귀환을 알리는 신호탄과도 같습니다. 이 국민적 염원이 현실이 되어 다시 한번 수요일 밤마다 온 가족이 티비 앞에 모여 웃음꽃을 피우는 그날이 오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이 가슴 뛰는 소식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뽕숭아학당 새 시즌에 대한 여러분의 기대와 영탁님에게 바라는 점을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저희 트로트 음악의 세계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이 즐거운 상상이 현실이 되는 과정을 함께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